찍으면 안 될까요?
안 돼요. 오늘 나는 <laughs> 왜 그래?
어, 깜짝이야. <laughs> 놀래라. 놀래라. 아니, 멈췄어.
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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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 이렇게 찍자. 그래야 올라가는 거 알지? 오, 올라간다.
아니, 또 돌아?
올라가고 있어. 어지러워. 퍼레이드 하네.
어, 진짜네. 우리 <laughs> 간지러워.
깜짝이야.
어, 너무 많이 올라왔어.
여기 어디죠?
여기 몰, 몰라, 나 뭔지.
아, 뜨거워, 뜨거워. 여기 뭔지 몰라? 롯데월드잖아.
아니, 이거, 이거 한 거.
풍선비행.
풍선비행?
한 바퀴 돌아 돌아 할까 우리? 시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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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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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어, 이거 뭐야?
오, 흔들려.
흔들리는 거 맞지?
어.
와, 오, 오, 무섭다.
어, 얘 좀 무서워. 팡 뛰어볼까 여기서?
아니, 아니, 하지 마.
홀짝 뛴다.
하지 마.
뛴다.
하지 마.
뛴다.
<laughs> 안 돼.
뛴다 진짜. 진짜 뛴다.
뛰지 마. 위험해. 위험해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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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기며 나가는 그거 트리플 악셀 한다. 방금 어떤 애. 사람이 별로 없네, 스케이트장에.
그래도 꽤 있는 거지 이 정도면. 삼바! 리오 삼바!
삼바. 삼바 춤을 춘다 탬버린. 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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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을 춘다 탬버린.
자, 이제 오빠 해봐. 시작! 해봐. 해봐. 아, 나 한 것처럼 해야지.
어떻게 하는지 몰라.
엉덩이 막 흔들어. 더, 더 열심히. <laughs>
<laughs> 어, 이거 안 탄 거 같아.
뭐, 후름라이드?
이거. 어.
이거 내가 예약했지. 저기 있잖아. 배 가잖아.
몇 시에, 몇 시에 타야 돼?
무시했는데 시간 모자랄 것 같아서 취소하고 세 시 걸로 다시 했어. 더워.
이거 안 탔으면 됐네. 뜨거운 공기.
진짜 멀미가 심하거든.
와, 길게 한다, 퍼레이드. 우리 샘이.
아, <laughs>